증거가 하나뿐인 현장은 없다. 몰라? 연주석은 사건 전날 11시 아내 김미희 씨와 시댁을 가는 문제로 싸우고 집을 나왔고 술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3시간 뒤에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내랑은 말다툼만 했지 폭력을 오가지 않았다고 진술했어.
유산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그리고 한 번쯤은 안 갈 수도 있지. 그럼 구정 때 당신 집 갔으니까 이번엔 우리 집 가.
다 같이 가지 말자.
혼자 가라니까. 진짜 당신 집안 식구들 얘기만 들으면 아주 징글징글해, 알아? 진짜. 네 엄마가 이렇게 가르쳤냐? 찔러. 찔러봐. 찔러보라고.
그렇다면 연주석이 집을 나왔을 때 아내가 죽어 있었는지 아닌지가 쟁점이라는 건데, 연주석은 홧김에 집을 나와서 현관 앞 복도에 서서 집 안에 있는 아내랑 서로 큰 소리로 말다툼을 했다고 했어.
하지만 연주석이 소리 지르는 걸 들은 사람은 있어도 김미희 씨 목소리를 들었다는 사람은 없어. 뿐만 아니라 연주석의 행적에 의심스러운 정황들은 더 있는데 사건 당일 11시 40분경 김미희 씨의 친정엄마는 연주석에게 전화를 해서 딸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걱정하면서 연주석에게 혼자라도 시댁에 가야 되지 않겠냐고 통화를 했어. 장모는 딸이 시댁과 겪고 있는 불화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
내일 아침에 전화드리라고 할 테니까 더 전화하지 마시고 주무세요.
장모는 사위가 오직 그 말을 하기 위해 전화를 한 게 좀 이상했다는 거야.
여보! 여보! 아내가 죽었습니다. 빨리 좀 와주세요. 강도가 들어서 아내가 죽었다고!